대통령 후보가 자신의 진면목이 드러나길 바라지 않는다면 국민은 과연 그런 후보를 어느 정도까지 믿어야 하는 것일까요?
국민의 알 권리를 대신해서 언론이 검증을 하겠다고 나서는 건데 그 검증대에 서려고 하지 않는 것 자체는 아주 오만한 태도고 국민들을 무시하는 태도고 대통령 선거로서 자격 후보로서의 대통령 후보로서 자격 자체가 없는 거죠.
박근혜 대표의 문제점은 뭐냐면은 우아함이 있는데 좀 촌스러운 우아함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한 번은 이제 이 어머니들하고의 그 대화를 위해서 저희가 무슨 이 대형 슈퍼에 있는 이 대형 슈퍼에 가면 뭐 맥도날드라든가 또 뭐죠? 그 저기 롯데리아 이런 데가 있잖아요.
예예예예.
그래서 그런 데 가서 어머니들하고 대화를 하는 거예요.
음.
햄버거를 먹으면서 그 햄버거는 청바지와 같이 먹는 거고 또 설사 이제 우리처럼 이런 옷을 입었더라도 그냥 손으로 쥐고 앙 하고 먹는 거 아니에요?
아아아.
그게 멋있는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근데 저는 막 이거 들고 앙 하고 먹으려고 그러는데 안 드시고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니 왜 안 먹냐고 안 드세요?
어.
이런 거예요. 그랬더니 뭐 이러시더라고요.
네.
그러더니 드디어 보좌관이 이 플레이트에다가 이 포크와 나이프를 갖고 온 거예요.
네.
아니 햄버거를 무슨 포크와 나이프로 먹습니까? 물론 요즘에 그 고급 햄버거집 같은 데는 포크와 나이프로 먹는 데도 있지만 우리가 그때 먹었던 거는 롯데리아 같은 거예요.
네네네네. 네.
그거는 손으로 먹고 그리고 햄버거는 손으로 먹어야지 그게 멋있는 거예요, 사실은. 근데 그런 어떤 저기 촌스러운 우아함, 시대가 지난 올드 패션, 아 이런 게 좀 제가 박근혜 그 위원장을 쭉 이제 이 청와대에서부터 그때 잘 알고 모셨던 사람들도 제가 다 많이 만나고 그랬죠.
그렇죠. 음. 음. 네. 음.
근데 그분들이 공통점으로 박근혜 위원장하고 한 18년 혹은 30년 같이 한 분들이 있는데 저한테 공통적으로 그분들이 하는 말이 있었어요. 굉장히 중요한 말인데 박근혜 위원장은 박근혜라는 사람은 자기에게 요만큼이라도 뭐랄까 심기를 거스리거나 나쁜 말을 하거나 이렇게 하면은 절대로 용서를 하지 않는다고.
네. 음. 음.
그 대신에 박근혜가 용서하는 사람은 딱 한 명 있다. 누구냐? 자기 자신. 박근혜 위원장은 다른 사람 용서 안 해요. 그렇지만 늘 자기 자신은 용서 많이 하죠.
교황님이 오셨을 때 남 얘기하듯이 하잖아요. 옆에서 위로해 주셔서 고맙다고.
그게 우리가 보통 상식으로는 할 수 있는 얘기는 아니죠. 그런 게. 그래서 저는 이거는 어떤 정치 이론의 도움이나 국가 이론의 도움으로 해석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심리학자의 도움이 있어야만 설명할 수 있는 일이다. 이것은 완전히 정상 궤도를 이탈했기 때문에 이론으로는 설명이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박근혜 후보는 왜 대통령이 되면 안 됩니까?
저는 이제 두 가지 이유를 들죠. 이게 뭐 적대 진영에 있으니까, 경쟁 진영에 있으니까 좀 공격이다 그렇게 볼 수도 있지만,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좀 무섭고요.
무서워요.
예, 두 번째는 걱정이 너무 많이 돼요.
무섭다는 건 왜 무섭습니까?
박근혜 씨가 대통령이 되면 사람들이 무지하게 감옥 갈 것 같아요. 우선 선거 과정에서 뭐 공격하고 비판하고 했던 사람들부터. 문재인 씨가 대통령이 되면 그럴 일 없을 것 같은데, 이 이야기는 집권 기간 내내 그런 일들이 반복될 거라는 뜻입니다.
보복할 거라고 보신다?
보복뿐만 아니라, 예, 왜냐하면 논리나 말로 타인을 이렇게 설득하거나 이렇게 해내지 못하는 사람은 결국 힘을 쓰게 돼 있습니다.
권력을 휘두를 거라고 보신다? 안 하겠다고 계속 그러는데 지금.
그래서 그런 점이 좀 무섭고요. 이명박 대통령보다 훨씬 더 심할 거다 그렇게 봐요. 두 번째 걱정이 되는 거는 이분이 밝은 지도자가 아니에요. 이치에 밝은.
예.
그러니까 이치에 밝은 지도자라야 아래 사람이 속이지 못해요.
네, 네.
이 장관만 하더라도 삐끗하면 속거든요. 대통령이 되면 엄청나게 많은 문제들을 다뤄야 되는데
그래도 아주 어린 시절부터 퍼스트레이디 역할도 하고 정치도 벌써 지금 90몇 년부터 오래 해왔고 오선 의원도 해왔고
그건 의전이죠. 오선 의원 하면서 입법을 제대로 한 게 있습니까? 뭐 자기 브랜드 정책이 있어요.
그래도 나름대로 어떤 경험과 경륜 같은 게 있지 않을까요?
아, 뛰어난 거는 있죠. 의전.
아, 의전적인 면에서만.
예. 의전적인 면에서는 굉장히 뛰어나죠. 그러니까 국가 지도자에게 요구되는 의전적 그 행위 양식 이런 것들은 타인의 추종을 불허하죠.
예, 예.
그러나 대통령이 뭐 다 알아야 되는 건 아니지만, 예, 기본으로 예, 어떤 것을 보고받았을 때 이것이 상식에 맞다 안 맞다는 판단할 수 있어야죠.
어느 정도는 알아야 속지 않을 정도? 알겠습니다.
이게 저는 박근혜 씨가 대통령이 되면 소위 옛날 조선시대로 치면 환관정치, 그러니까 호가호위하는 사람들이 예, 그 좀 사리에 어두운 권력자를 이용해서 예, 겁이 나고 걱정된다.
알겠습니다. 무섭고 겁이 난다. 그리고 걱정된다.
예, 그런 거죠.
알겠습니다.
그게 사람들이 모이면 나라님 형을 볼 수 있다는 게 또 민주주의의 장점이잖아요. 뭐 제가 뭐 박근혜 대통령을 인간적으로 막 미워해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너무 가셔서는 안 될 자리에 가신 분이다, 그분이. 그 자리에 가면 안 되는 분이에요, 그분은. 왜냐하면 제가 예전에 이분은 정책에 대한 이해 능력이 전혀 없는 분이어서 대통령이 되면 안 된다고 제가 계속 얘기를 했어요. 예전부터. 그리고 대통령이 되고 나면 누가 밑에서 무슨 얘기를 하면 누가 좋은 얘기를 하고 누가 안 좋은 얘기를 하는지를 구분을 못해서, 예, 결국은 아부 잘하는 사람들이 주변에 이렇게 모여서 대통령을 호가호위하면서 권력을 휘두르는 그런 정치를 하게 될 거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 불행하게도 저희 예상이 적중하고 말았어요.
어떤 특정한 박 대통령의 어떠한 말씀하시는 방식이라든가 이런 거가 아직 이해가 안 된다는 것 뿐이지, 뭐 그분을 제가 개인적으로 뭐 공박하거나 이럴 생각은 없기 때문에 아직 이해가 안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뭐 지금 박 대통령만큼 우리나라 역사상 지금 강력한 나는 대통령이 없다고 생각하는데, 매사에 당신의 고집대로 다 하실 수가 있고, 지금 아마 최근에 이런 대통령이 없었을 겁니다.
네. 네. 없었어요. 예.
그리고 근데 이것이 뭐냐면 이분이 아주 솔직히 말씀드리면 한국 사람들이 동방예의지국이 돼서 우리가 저도 그렇지만 여성분이기 때문에 여성분에 대해서는 일정한 예의를 지키거든요.
네. 음.
그래서 인기 투표가 나와도 그냥 찍어드리는 거고, 그리고 웬만하면은 뭐라 그러든 그런 문제에 대해서 정면 공격하거나 이런 나라가 아니에요.
예.
우리가 그런 토양이 과거부터.
예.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렇게 점잖은 나라이기 때문에 그 덕을 너무 보고 계시다.
네.
근데 그걸 <laughs> 착각을 하고 계시면 안 된다는 거죠. 아니, 이건 내가 나라를 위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예.
이게 개인적으로 말씀드린 게 아니고.
네.
1분간 득표율에 관해서 답변을 분명히 나는 오늘 얻지 못하고 하는 거거든요. 아니, 명확한 공무원이 이게 어떤 일로 해서 발생돼 있습니다고 해명도 하지 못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부정선거라고 내가 얘기를 했는데도, 예? 부정선거 아니다 하고 딱 얘기하니까, 자, 이름 밝히고 부정선거 아니라고 한번 다시 한번 얘기해 보세요. 개표상황표 전에 득표가 이렇게 나왔어, 박경신 씨. 예? 한 사람씩 나는 도와드리고 싶은 사람 다 도와드리는데 내가 도와드릴 수 없는 사람은 그대로 나는 국민한테 공표합니다. 자, 보세요. 오직 8명의 국민 대표격인 8인의 검열위원이 개표상황표에 도장을 꽝꽝 찍고 위원장이 공표 시각에 떨어져야지 보고만 PC로 올라가고 팩스로 올라가서 법적인 유효성이 생겨요. 그 법적인 유효성이 생기기 전에 생긴 이 빨간색, 예? 개표상황표 위원장 공표 시각 전에 생긴 이 데이터들, 이 박근혜 투표수, 예? 이 문재인 투표수, 군수 후보 투표수 누가 밑에서 눈 벌겋게 뜨고 있는 8인의 국민 대표, 어? 그 눈을 벗어나서 이 데이터를 만들었냐고요. 이래도 부정선거 아니에요? 자기 이름 대고 부정선거 아닙니다 하고 국민들한테 얘기해봐요. 예? 난 분명히 했어요. 내 목표는 검찰청장. 왜? 계속 각하시키고 있으니까. 법이 있는데 왜 검사들이 수사를 안 할까? 국민이 주인이에요, 국민이. 예?
그러니까 지금 아까 뭐 누굴 동원을 해가지고 미리 뭐 사전에 입력한 거 아니 여러 가지 이제 그런 어떤 추측의 여지가 있는 그런 말씀들을 하셨는데 그런 건 절대 사실이 아니고요.
아니요, 우리가 국민들이 가공된 데이터를 갖고 온 것도 아니고 당신들이 국민들 정보공개 청구했으니까 이게 18대 대선 1분간 득표율입니다. 이게 18대 대선 투표구별 개표 현황입니다. 그건 내가 신청하지 않았기 때문에 누가 신청해서 거기다 올려놓은지 모르겠어요. 두 번째 자료. 투표구별 개표 현황. 세 번째, 전국 개표 상황표. 그 세 개만 믹싱해서 넣은 거 아니에요. 별도 가공이 없이. 예? 선관위 직원도 만들 수 있는 그런 문서야, 이거는. 예? 우리가 엄정하게 지금 선거가 제대로 진행된다 한번 세 개를 결합해서 한번 분석해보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분석할 이유가 없지. 국민들이 분석했더니 이런 결과가 나왔는데, 예? 이거에 관해서 왜 답변을 못해요? 이게 이런 국민학생도 안 되는 수준으로 판단할 수 있는 일이 고소고발을 통해서 정치 검사 손에서 해결이 돼야 돼요? 그럼 검사도 또 딱 눈 감고 부정선거 아니네요? 국민들을 졸로 보는 거냐고요, 다들. 예? 이 정권 이전에 어떤 일이 발생된지 내가 말씀드릴게요. 정치인들이 죄를 저질러 놓고도 주어 없다, BBK 없다. 인문학의 세계를 깨버렸어. 확실히 지식인의 입장에서 들으세요. 주어가 없어, 범죄 행위는 있는데. 근데 요번 부정선거에 딱 와서 어떤 현상이 발생됐냐. 수치가 있고 시간이 있고 숫자를 확인할 수 있는 수리학도 깨부시려고 그래, 당신들이. 수리학의 세계를. 그럼 대한민국은 그냥 아프리카에서 책도 없이 그냥 빨개 벗고 사는 아마존으로 가자는 소리야. 당신들이 지금 시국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똑바로 알아라고. 숫자도 무시하고 있다고 지금 숫자도. 예? 정치인들이 인문학을 깨버리더니 당신들이 수리과학까지 깨버린다니까 지금. 국민들이 혁명 안 할 수가 있냐고. 우리를 아마존식으로 빨개 벗고 살으라고 그러는데, 어? 이 개새끼들아, 이 소리 이제 나오는 거야 조금 있으면은.
개표 상황표 순서대로 1분 단위로 올라갑니다. 위원장 공표가 동시다발에 주르르 연결돼도. 왜냐? 워드 쳐가지고 옆에 책임자가 또 확인하면서 오케이 하면서 올려준다. 있을 수 없잖아요. 답변 한번 해보세요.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95년에 근무해봤을 거예요. 그러고 그 개표 책임자로서 근무를 했을 거라고. 이런 일이 이루어질 수 있나 그 말이에요.
그렇게 개표 방송 따로, 실지 개표 공표되는 거 따로, 따로 따로 돌아다니는 거예요.